액션! 자, 바보나라에는 많은 연구소 중에서 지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다단계 연구소. 네.
맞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다단계를 한 번이라도 안 해본 분 있으면은 그 사람은 진짜 외톨입니다.
없을 겁니다, 아마.
예, 사업을 하거나 회사에 다니거나 대학교를 나왔거나 하면 친구가 있으면은 무조건 한 번은 만나게 되는 것이 바로 그
네네네.
예.
다단계죠. 바보나라에 살고 있는 바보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소개를 해주시죠.
이거 작동이 안 되네.
네.
예, 다단계 경력 40년.
<laughs> 다단계 경력
<laughs>
리얼입니까? 첫 번째 만난 다단계는 무엇입니까?
아, 뭐였지? 전화기.
전화기요?
이젠프리?
선불폰.
선불폰이요?
네.
이젠프리가 아니라.
이젠프리 아니고.
아, 네.
네.
그게 언제쯤입니까?
한 20년 됐죠?
20년 전에
<laughs>
20년 전에 선불폰 다단계 돈 버셨습니까?
다단계. 와, 20년 전에.
아니요.
그러면 혹시 그 하이리빙이라는 다단계를 아십니까?
알죠.
아메이는요?
알죠.
뉴스킨, 허벌라이프
네, 알죠. 예, 알죠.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까?
예.
그러면은 자, 지금부터 다단계 회사 이름 대기.
예. <laughs>
먼저 예,
누가 누가 많이 되나?
생각 안 나는데?
자, 그러면 다이너스티,
다이노스, 네. 선라이더.
오, 오, 바로 나오는데요?
<laughs>
시크릿.
이크리, 오, 요즘 하는 거. 오.
예, 요새 핫한 거.
제 최근에 <laughs> 생각 안 난다, 저.
<laughs>
뭐 있어봐. 뭐 있지? 국내에 잘 나가는 거, 저, <laughs> 다단계 아메 아까 있고.
다단계 고전. 아메이, 아메이.
예.
아, 했어요?
제일 잘 나가는 거 있는데 생각이 안 난다, 이름. <laughs>
<laughs> 네.
네.
그 정도로 오래되셨다는 얘기입니다.
네.
아, 신상.
최근 신상 바보도사는 1년 8개월 동안 전화번호를 오픈해놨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다단계 정보들이 들어옵니다.
네.
아.
그리고 다단계 퇴치 운동연합회 회장하고 그분은 지금 캐나다에 계신데요.
네.
예, 그분하고 같이 다단계 퇴치 운동을 했습니다.
퇴치 운동.
예.
퇴치 운동을 다단계로 버립니까?
근데 거기에
<laughs>
<laughs> 아, 다단계로 다단계.
들어오신 분들이
대치운동.
그 밴드에 한 600명 회원이 있는데요.
예.
다단계 퇴치하자는 밴드인데 그게 날라와요.
예.
쪽지가.
아.
혹시 이런 다단계 관심 없습니까? 하면서 <laughs> 오히려 다단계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아, 퇴치 운동을 다단계로 버리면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예. 최근에 그 수사를 받았던 채움마트, 그 다음에 홍익인간을 외치면서 하는 해피랑, 네.
처음마트? 예. 에피론.
처음 들어보죠?
에피론 들어봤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들어봤습니까? 네. 그 밖에도 뭐 멜라루카. 예.
멜라루카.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것들은 다 제가 접해보고 사업 설명을 들어본 것들입니다.
예, 예.
네. 지금 어마어마하게. 그 다음에 애터미.
음.
애터미는 예, 애터미 짱.
우리나라 최고봉이죠. 예. <laughs>
<laughs> 예, 제품이 아주 <laughs> 예.
예.
<laughs> 아, 네. 자, 근데 왜 사람들은 왜 다단계에 빠져드는 걸까요?
다단계 시스템이 이제 부의 구조를 바꾼다는 거죠. 첫 번째 메리트가. 에, 나중에는 불로소득, 인세 수입이 있다는 것. 그게 가장 큰 이제 메리트죠. 예.
10년 전, 5년 전, 20년 전 외쳤던 그 다단계 회사들이 진짜 그 연금성 수익을
인세 수입, 인세 수입.
인세 수익 같은 그거를 진행하고 있는 다단계 회사가 있습니까?
있긴 있죠.
예, 얼마 전에
몇 개 정도는 있죠.
암웨이 하시는 분이 그만두시고 한 20년 하셨거든요.
예. 음, 예.
그만두시고 다른 걸 하신답니다.
암웨이는 그만둬도 될 겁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예, 당연히 그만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지금 인천에 사시는 25살 되신 분이 도사님, 뉴스킨을 해야 될까요?
예. 예.
시크릿을 해야 될까요? 애터미를 해야 될까요?
음.
예, 일단 와보시죠 라고 했습니다.
<laughs> 아, 잘하셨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전자화폐 무슨 코인, 막 원코인, 비트코인, 리플코인, 코인에다가 투자했다는 바보나라 국민도 계십니다.
코인. 예. 예, 있을 겁니다.
네.
당연히. 예.
과연 다단계는 어떻게 흘러가고 앞으로는 어떻게 바보나라 국민들이라면 어떻게 지혜롭게 다단계를 다뤄야 될지 한번 지금부터 5분 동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다단계를 사업자로 참여하는 것하고 다단계 회사를 만드는 사람의 입장하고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예, 예, 그렇죠.
좋은 말씀입니다.
다단계를 만드는 사람의 입장, 그러니까 사업주, 기업주 입장에서는 다단계로 푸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내가 자본이 가장 약할 때 광고비를 최대한으로 줄이면서 가장 극대화시킬 수 있는 홍보 방법은 다단계 방법이 최고입니다. 근데 그 시스템에서 기업주가 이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최대화시키기 위해서 시스템을 이 사업자들한테 나쁘게 말하면 빨아먹는, 그러니까 이익을 갈취하는, 갈취라고 하면 조금 그런데,
<laughs> 팔아먹는 갈취하는 표현이 참, 예, 고상한 표현이.
에, <laughs> 저 표현 조금 노골적인데,
<laughs> 네.
어쨌든 조금 속임수가 들어가면서 이익을 챙기는 거예요. 그런 다단계는 좋은 다단계가 아닙니다. 그리고
네, 이 시점에서요. 잠시만요.
예.
다단계에서 피해를 보신 실제 증인을 모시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바보총리님 앉으시죠. <laughs> 바보총리님, 무슨 다단계를 하셨죠?
네. 다단계. 이름도 기억이 안 납니다, 지금. 하도 오래돼가지고
<laughs> 네, 무엇을 취급하는 다단계였죠?
그때 당시에 이제 뭐 다시마로,
<laughs> 다시마?
네,
건강식품입니까?
다시마로 이제 그 액체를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건강하게 만드는,
어,
후코이단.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옥고에서 맞네.
저기 그 안산 상록수역에서,
안산에서.
네, 안산 상록수역에서 제가 봉고차를 타고 10명씩 이제 이동하는 그런 다단계가 있었거든요.
<laughs> 네.
차로.
혹시 명단 작성 했습니까? 명단 작성?
가자마자 명단 작성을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다음에 막 그림 그렸죠?
잘 아시네요.
<laughs> 네.
명단 작성이란 용어를 아는 사람은 다단계에 들어갔다 온 겁니다.
혹시 바이너리 방법이었습니까? 아니면 뭐 breakaway 방식이었습니까? <laughs>
바이너리는 이제 아니었고 확실히 예, 여러 갈래로 나가는 멀티 방식이었죠.
아, 네. 와.
멀티.
이렇게.
네네네.
다섯. <laughs>
예,
자기가 갖고 싶은 라인, 10라인이면 10라인 가질 수
아,
네.
있고. 네.
<laughs> 김순진 교수님,
예,
네네.
재밌죠?
예. <laughs> 아, 예, 영어가 다
옛날 생각도 나고.
그렇죠.
나옵니다.
예.
네.
근데 사실 다단계 사무실 세미나실을 가면요, 남자는 한 20%, 10명 있으면 남자는 한두 명 있고 대부분 여자들이 있습니다.
<laughs> 예.
왜 그런 걸까요?
남자들이 지금 이제 우리나라 사회 구조상 남자들은 직장을 되게 다녀가지고 고정 수입을 벌어야 되는 거고, 여자들이 이제 자기 직장이 없으면서 집에서 가정이 있으면서 이제 부업을 하기 위해서 나오죠. 집에서 혼자 있으면 심심하고, 이제 아는 지인들이 뭐하냐, 나 용돈이라 좀 벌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어디 그 용돈 벌자 그렇게 하기도 하고, 어디 놀러 가자.
네.
<laughs> 가만히 예, 그렇게 해가지고 다단계를 시작하죠, 되게.
맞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진짜 그냥 세워라 내어라 하는 여자는 다단계 안 갑니다.
네,
가정을 어떻게 하면 경제적으로 좀 더 남편을 도와할까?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 남는 시간을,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가지고 애들 학원 하나라도 더 보낼까? 그렇게 노력하는 여자들이 다단계를 많이 가죠.
그렇죠.
네. 근데 결론은 조금 아쉽죠.
예.
예, 그렇기 위해서 다단계의 장점과 그다음에 앞으로 일어날 그 미래 사업가의 그 연계성을 바보나라 다단계 연구소에서 하나하나씩 풀어갈 예정입니다. 자신 있으시죠?
예.
자,
네.
맞습니다.
바보총리님, 그 다시마 그거 파시느냐고 고생했습니다.
네. 네, 다시마 지금도 어딘가 있을지 모릅니다.
<laughs> 아, 네.
네네네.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자, 다시 오시죠.
네네네.
예, 증인을 이제, 예, 증언 고맙습니다.
다시. 증인. 네네네.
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무엇인가 찾는, 더 나은 삶을 찾는 분들이 다단계에 이렇게 참여를 하는데요.
예. 예.
맨 처음에는 생필품 다단계, 뭐 자석료 다단계, 생필품 다단계 그러다가 요새 뭐 금융 다단계도 많았죠.
그렇죠.
조희팔 사건, 그죠?
예.
아시죠?
예.
예, 그래서 다 이제 물러나고 지금 가장 각광받는 게 뭐죠?
각광받는 거? 코인.
예, 전자화폐.
예. 예. 가상화폐, 전자화폐.
예, 어저께도 어린애들이 서현역에서 뒤에서 후딱후딱 대길래 들었더니 뭐 비트코인이 어떠니, 뭐 전자화폐가 어떠니 막 그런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죠.
20대 초반 애들이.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야, 이슈는 되고 있구나.
예.
그러면 과연 전자화폐는 무엇일까?
예.
그거에 대해서 일단 전자화폐 쪽으로 간다.
간다.
간다면 이거, 안 간다면 이거.
음. 음.
자.
네.
네, 그래서 1분 안에 끝낼게요. 네. 전자화폐 쪽으로 세상의 금융의 흐름이 간다. 가면 이거, 아니면 이거. 지금 하나, 둘, 셋.
오, 여기서 갈리네요.
<laughs> 네.
여기서 이제 갈립니다.
예.
왜 그런지
앞으로.
예.
김순진 교수님, 자기의 발언에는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저도 제 발언에 책임을 지겠습니다.
예.
다단계 연구소 2부에서 전자화폐 집중적으로 다루겠습니다.
이 위해서 예.
자, 바보나라로 놀러오세요. 짜발.